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오일이 또 엄청난 유동성을 발휘를 했는데요. 오늘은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오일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마스터 차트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고요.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해외 선물을 검색하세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누구나 본인 피씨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진입승률 팔십오 퍼센트의 자동신호 차트입니다. 오늘 오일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금요일장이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횡보장세로 좀 접어들었는데 전반적으로 유동성은 골드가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골드가, 골드가 계속적으로 천육백 불 넘어서 엄청난 상승세를 끌고 있는데 보겠습니다. 오일로 하고요. 첫 번째 진입부터 보겠습니다. 오일은 두 번째 칸에 있죠. 요 오른쪽 상단에 최대화 버튼을 누르면 커집니다. 차트가 크게 볼 수 있고요. 저희 많이 하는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미국장 개장하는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요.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합니다. 오일 첫 번째 신호는 오십삼 불, 이제 오십삼 불에서 계속적으로 횡보를 보였는데 첫 번째 신호는 오일 매도가 나오네요.
오일 오일 매도 진입.
오일 매도 진입 오십삼 불을 일단 깨고요. 첫 번째 열두 틱 갑니다.
오일 이익절.
바로 스물네 틱까지 빠지죠.
오일 이익절.
오십삼 불까지 겨우 끌어올렸었는데 오십삼 불을 다시 한번 깨면서 아래로 하방으로 이렇게 내려갔고요. 일단은 미국장 개장을 하면서 좀 더 각을 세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오십삼 불을 일단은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스위칭 오일 매수.
오일 오일 매수 진입.
그러면 첫 번째 진입은 매도 진입했고요. 열두 틱, 스물네 틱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거의 지금 들어갔던 자리보다 아래쪽에서 스위칭 매수가 났고요. 서른여섯 틱, 사십만 원 수익이요. 그리고 이 차 진입 방금 스위칭 나왔죠? 스위칭. 오일 매수입니다. 매수 진입. 오십삼 불을 회복하는 게 계속적으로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열두 틱 오일
오일 이익절,
오십삼 불을 다시 깨고 올라가죠.
오일 이익절,
스물네 틱, 사십 틱까지요.
오일 이익절,
두 번째 진입은 이렇게 해서 칠십육 틱 사이클 완성했네요. 구십만 원. 삼 차 진입까지 보겠습니다. 오십삼 불을 아래로 갔다가 갔다가 V자로 이렇게 반등을 준 거죠. 지금 오십삼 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세 번째 진입 매도가 나오네요. 매도, 오일 매도.
오일, 오일 매도 진입,
여기서 진입할 때 조금 뒤로 밀리는 조정 가격을 좀 보세요. 바로 진입하기 힘드신 분들은 뒤로 밀렸을 때 조정 가격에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열두 틱 익절입니다.
오일 이익절,
세 번째 진입, 매도 진입 열두 틱. 오십삼 불에서 계속적으로 가격을 잡기 위해서 또 금요일장이다 보니까 계속 오십삼 불에서 저항을 받는 거 보이시죠? 오일 매수입니다.
오일, 오일 매수 진입,
들어갔던 가격쯤에서 다시 매수가 나온 거죠. 이렇게 해서 열두 틱 익절로 열두 틱 하면 이제 뭐 십삼만 원 이렇게 종료 되겠네요. 요 네 번째 진입, 네 번째 진입 마무리만 볼게요. 어떻게 됐는지. 네 번째 진입 매수 들어가서 열두 틱, 스물네 틱, 사십 틱 해서 오일 익절로 종료입니다.
오일 이익절,
요것도 좋았죠. 끝까지 따라갔어도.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 백오십만 원 정도, 만약에 사 차까지 갔으면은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됐겠죠.
해서 금요일장 리뷰 이렇게 마치고요. 오일 오늘도 수익 좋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네이버 유튜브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는 오일 수익 어떻게 났는지 같이 했습니다. 저는 내일 화요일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